4월 18일입니다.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있었던 그 집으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혹시 자기들을 체포하러 오지 않을까 무서워해서 문을 다 닫아 걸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들어오셔서 서셔서 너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신 거예요. 깜짝 놀랐죠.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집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몸이 과거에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육체와는 다른 몸, 그를 사도 바울은 신령한 몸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렇게 신령한 몸으로 바뀌셨기 때문에 그 장소가 아무리 닫혀 있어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과거의 몸과는 달라졌지만은 또한 과거의 몸과 연속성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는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두 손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흔적이 남아 있었고 옆구리에는 창으로 찔렸던 흔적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3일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고 또 창으로 옆구리를 찔리셨던 바로 그분이 맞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을 확인한 그들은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고서는 기뻐했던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세상으로 파송하시는 것이죠. 복음 전파하라고. 그러면서 그대로 그냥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라고 말씀하시면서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이것은 그들에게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는 성령을 주셔서 그걸 하게 하신 것이죠. 주님이 잡히시던 날 모두 도망쳐서 한 집에 숨어 지내던 연약한 제자들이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사명도 받고 그리고 성령도 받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 장소에 불행하게도 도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마가 다른 일로 밖에 나가다 들어오자 열 제자들이 야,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 그렇게 얘기를 해도 도마는 믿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하니까 나도 그러면 그분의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손가락으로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아주 철저하게 자기가 확인해 보고서야 믿겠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단호한 그의 태도에 제자들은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죠. 그런데 만 일주일이 지난 후에 바로 그 장소에 도마가 있었을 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도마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그렇게 단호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도마가 당신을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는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입증을 해주시는 거죠. 내가 한번 확인해 봐라. 그리고서는 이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그렇게 명령하셨던 것이죠. 자, 아직도 온전한 믿음에 이르지 못한 도마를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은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것이야말로 아주 중요 핵심, 믿음 중에, 신앙 중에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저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진정으로 믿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예수님의 그 애정 어린 태도는 마침내 도마를 감화시켰고 너무나도 유명하고도 중요한 신앙 고백을 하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당시에 이러한 고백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인간을 향해서 얘기하면 신성 모독죄로 사형에 처해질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확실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본 도마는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이것은 도마가 그냥 과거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님의 모습을 재발견한 것이 아니라 저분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그가 확실하게 깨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은 인간이기 이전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영원한 말씀이셨고 지금은 부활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가시셨던 영광으로 다시 영화롭게 되신 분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도마와 같은 그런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